자, 사, 자, 사 쿼터입니다. 이제 승부 갈립니다. 이번 쿼터, 아이고, 더 할 수 있고요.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우리 재밌는 경기 원합니다. 이기는 편 우리 편이죠. 네. <laughs> 안 들어갔고요. 잡아줍니다.
수영아, 지금 이거 봐도 이거 터지기 시작했어. 나한테 다 길이 바로 열린다고.
야, 재밌는 경기 하고 있습니다.
야, 나한테 보고 그 다음에. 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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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블락 당합니다, 김재한. 김재한 블락합니다. 들어갑니다. 자, 조용주 사 점 차로 벌립니다. 사십 대 삼십육. 손 다 딴 얘기죠? 네, 지금 이제 두 심판이 틀린 건 던져놓고 아무, 여기, 여기 송수영이 잡았냐 안 잡았냐 해서 좀 갈라진 것 같아요. 다 딴 잡았다는 얘기입니다. 아, 진서 오늘 유, 슛, 유일하게 슛 실패합니다. 네, 나, 오펜스라고 얘기하는 것도 나오는데요. 먼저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공간 주지 않았다는 것도 같긴 한데 <laughs> 저도 약간 오펜스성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계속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습니다. 파울 세 개고요. 파울입니다. Two shot입니다. 네, 오늘 지금 송수영한테 지금 자유투가 너무 안 좋아요. 송수영. 중요한 자유투죠. 이제 사 점 차입니다. 들어갑니다. 삼 점 차입니다.
자, 들어가면 이 점 차고요. 아, 들어갑니다. 이 점 차입니다. 갑자기 자유투 다, 어, 정확도가 높아지는데요. 사 쿼터에서런가요? 아니, 김우석 저런 어려운 슛을 다 넣어주고 저 쉬운 슛을 넣어주니까 공이 빠졌는데 트래블링은 안 나가고요. 아, 리바운드 잡습니다. 엄청 놓쳤고요. 다시 왔습니다. 최종원. 파울입니다. 지금 약간 업템포 벤치 위험해요. 지금 약간. 근데 사실 사실 저, 저도 항의할 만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사실 먼저 컨택 발생했고요. 파울로 끊겠다고 사실 불었거든요. 제가 봐도 사실 좀 있었어요. 약간 심판들 집중력도 떨어진 것 같아요.
농맹이라. <laughs>
자, 보겠습니다. One shot. 아, 뭐 자유투 진짜 정교합니다. 이 선수. 자, 사십이 대 삼십팔 다시 사 점 차입니다. 업템포가 그걸 안 넣는데요. 리드를 놓지는 않습니다. 수비 성공합니다. 슬로우 업템포 성공합니다. 아, 조용필 선수 아쉬운데요. 네, 지금 저쪽 어디죠? 무슨 무슨 야구장이죠? 구척 야구장 지금. 네, 거기서 네, 저기 치킨집 하고 있는 우리 조, 조용필 사장. 네. 가보겠습니다. 남기석, 조광민, 미들슛입니다. 안 될 것 같은데요? 웬만해서 물지 않습니다. 블락당합니다. 먹히면 안 되죠. 스틱 땄어요. 네, 최종훈 선수 쳐냅니다.
교체해야 돼. 이 상태면 교체해야 돼. 네, 작전 타임입니다. 자, 점수 보여주시고요. 사십이 대 삼십팔, 사십이 대 삼십팔. 업템포가 사 점 앞선 가운데 슬로우 작전 타임입니다. 보겠습니다. 남은 시간 삼 분 이십육 초 남았네요. 결승전은 누가 갈까? 네가 가라 결승전. <laughs> 내가 갈게 결승전. 자, 누가 갈지 보겠습니다.
방송하는데 저 말하면 안 되잖아요.
어?
방송하는데 저 말하면 안 되잖아요.
아, 관계없어.
관계없어요?
어, 어쩔 수 없어. 자, 이제 자, 삼 분 이십육 초, 사 쿼터 삼 분 이 초, 이십육 초. 업템포가 사 점 앞선 가운데 슬로우 이제 공격입니다. 들어갑니다! 남기섭 이, 이 상황에서 넣어주네요. 박진감 넘칩니다. 사십 대 사십일. 아, 남기섭 진짜 수비 좋습니다. 이 선수 나이가 올해 서른여섯인가인데, 어, 야, 이 나이로 진짜 저렇게 수비하는 거 정말 놀랍습니다. 사이즈도 작은데요.
내일 모레 마흔인데.
내일 모레 마흔은 아니고요. 네, 뭐 아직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안 들어갔고요. 하영관 잡아줍니다. 업템포 오늘 리바운드 참여가 상당히 좋습니다. 일 점 차예요. 이제, 이제 한 개 한 개가 정말 숨막히는 공격과 수비가 될 것 같습니다. 파울입니다. 네, 그전 먼저예요. 네. 자, 숨막히는 승부. 네. 누가 갈까 하와이. 네. 아, 하영광 잘 들어갔습니다. 점차를 삼 점 차로 벌립니다. 아우, 중요한 득점 해주는데요. 경기가 거의 정적으로 흘러간 상황이었는데.
남기섭! 아, 안 나왔고요. 아하! 아, 네, 이제부터 이제 양팀 다 이제, 어, 아직까지 팀파울 아니고요. 슬로우는. 이제부터 슬로우, 슬로우, 어, 여기 업템포 양팀 다 팀파울 들어갑니다. 자, 이제 일 분 사 초, 사 초 남았습니다. 공격이 각기 세 번 정도 이뤄질 것 같아요. 재밌는데요? 하는 사람은 피 마르고 보는 사람은 아우 재밌네. 네. 네, 아닙니다. 파울 아니에요. 파울입니다! 야, 수비 잘했어요. 사실 저 같으면 약간 블락성이라고 봤는데. 네. 아까 자유투 두 개 다 넣었던 송수영. 중요한 자유투입니다. 아, 송수영 이렇게 자유투 좋은 선수였나요? 저 처음 알았어요. 이 중요한 승부에서 자유투를 연속으로 세 개 넣어줬습니다. 아, 안 들어갔고요. 자, 업템포 작전 타임입니다. 업템포 작전 타임이고요. 자, 사십사 대 사십이. 한 점 차. 동호회 최고의 강팀들을 가리는, 강팀을 가리는, 네. 일승배 동호회 최강전. 자, 사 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남은 일 분 칠 초에 결승전 승부 갈립니다. 이제 결승전 가는 팀 갈립니다.
네, 숨막히는 승부. 자, 누가 갈까 하와이. 네. 이제 일 분, 일, 정확하게 오십구 점 육 초, 일 분 정도가 남았습니다. 일 분 정도에 누가 환호하고 누가 고개를 숙일지 보겠습니다. 지난 약 두 달 동안 정말 준비 오래, 기, 오랜 기간 저, 정말 어떤 준비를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정말 중요한 숫자 잡아 들어간다. 아, 손에 발이 안 닿습니다. 업템포가 이제, 이제, 업템포가 이제 한 발 다가갑니다. 누군가요? 아, 점퍼입니다. 누굽니까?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이쪽이야.
네, 김태환 선수 교체를 하니까 깜짝 놀라네요. 나냐고. 네네. 네, 본인인 것 같습니다. 미들슛이 안 들어갔고요. 들어갑니다! 끝났네요.
팔 초 아니야. 이 세트이기 때문에 잔여 시간으로 하는 건데 새로운 팔 초 시작하는 거야. 이십일 초 다시 시작할 거야. 첫 골 넣었잖아.
네, 지금, 지금 여기, 여기 동호인들이 잘 몰랐던 룰, 룰을 간 것 같은데요.
저희가 골 하고도 아직도 드리블 치고 있었잖아요. 넘어가면서.
네, 사십 대 사십사. 이게 승부가
그러니까 새로운, 새로운, 새로운 팔 초, 새로운 팔 초, 새로운 팔 초.
이 팔 초는 저도 처음 들은 팔 초인데요. 그러니까 이겁니다.
새로운 팔 초.
아까 이제 여기 팔 초, 그러니까 이십사 초 기준에서 십오 초가 넘어간 상태에서 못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십오 초 때 있을 텐데 지금 말하는 건 점프볼 상황이 걸렸을 때 아까 이십일 초였습니다. 근데 이십일 초에서 점프볼 상황이었는데 그때부터 다시 리셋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언제 바뀐 거예요?
아, 원래 그래요.
원래 그렇다면 저 이거 거의 아는 동호인 별로 없을 거예요. 네. 점프볼 상황에서 팔 초가 다시 적용된다는 거를.
쳐가지고 다시 넘어갔잖아.
아, 야,
여기서 터치아웃이 돼서 다시 넘어갔잖아. 그럼 다시 새로운 팔 초가 돼야 돼. 왜 그러냐면 우리는 루즈 볼 상황이 있기 때문에.
아, 저도 이거는 약간 이런데 이런 상황 거의 보기 힘들거든요.
모든 게 새로우네요.
많이 새롭습니다. 자, 이 점 차이, 이 점 차이.